우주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도네시아 먹방 브이로그입니다. 기내식으로 치킨 포테이토를 먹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었어요. 치킨이 다 닭다리살인지 너무 부드럽고 간도 딱 맞고. 지금 밤 한 열한 시쯤 됐는데 지금 체크인을 했고요. 오늘은 너무 더워서, 아니 오늘은 너무 늦어서 바로 씻고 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만나요. 안녕. 아침은 호텔 조식을 먹었는데 맛이 그냥 그래서 먹는 거는 찍다가 말았어요. 저 죽 같은 게 제일 맛있었어요. 기대했던 나시고랭이랑 미고랭이 너무 평범해서 실망. 진짜 싸다. 진짜 큰데. 점심으로는 중국식 패밀리 레스토랑에 왔는데 아침에 먹은 미고랭이 너무 아쉬워서 저는 매운 미고랭도 하나 시켰습니다. 저 만두랑 창퍼는 나쁘진 않았는데 속이 막 엄청 알차지 않아서 그냥 그랬고요. 저렇게 모닝글로리를 튀긴 요리가 있는데 되게 신기한 맛이었어요. 엄청 얇고 바작바작한데 매력이 있더라고요. 미고랭은 확실히 맛있더라고요. 호텔 조식으로 먹은 미고랭보다 한 열 배쯤 더 맛있었어요. 저녁은 아다마르라는 분위기 좋은 비스트로에 갔어요. 여러분, 저 계란 치킨 덮밥이 진짜 맛있었어요. 계란 시즈닝이랑 계란 후라이가 같이 올라가 있는데 치킨이랑 계란 노른자 고소한 맛이랑 위에 청양고추랑 파채까지 어우러져서 되게 매력적인 맛이 나더라고요. 피자는 그냥 평범했어요. 도우 얇고 토핑 적당히 올라가 있는 그냥 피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숙소에서 아침 먹으려고 시켰고요. 그랩 어플 처음 써봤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배달이 되게 빨리 왔고 메뉴를 세 개 주문했더니 포크를 세 개 주셨네요. 하지만 저는 혼자 다 먹을 것 같고, 어, 크리미 치킨 파스타고 이건 양파 삼발 치킨 라이스고 이건 초콜릿 토스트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다 해서 총 만 원, 커피까지 다 총 해서 만 원 정도 들었어요. 음, 산미 엄청 강한 커피.
양파 삼발 치킨 라이스 이천오백 원? 이천팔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어, 양이 많고요. 삼발이 저 매운 소스라고 알고 있는데 이렇게 계란 후라이 걷어내니까 이렇게 뭔가 좀 매워 보이는 것들이 보이네요. 호텔 조명을 최대한 킨 건데 어두워서 죄송해요. 더 켤 수가 있나? 잠시만요. 좀, 좀 밝아졌나? 아무튼 얼른 먹어보겠습니다. 치킨은 일단 바삭바삭해 보이는데 치킨은 뭐 항상 맛있으니까. 음, 맛있는 바삭한 후라이드. 음, 맛있어. 계란 후라이랑 맛있어. 이거는 크리미 치킨 파스타. 여기가 돼지고기는 잘 안 먹는 문화다 보니까 이것도 역시 양이 일 인분 넉넉하게 있고요. 어, 치킨이 너무 바삭한데? 치킨 먼저. 이거는 이 밥보다 조금 비싸요. 한, 한 삼천삼백 원 정도? 엄청 치킨이 얇은데 그래도 맛있죠. 이 안에 고기가 엄청 얇으니까 약간 피카츄 돈가스 그런 느낌? 파스타를 한번. 파스타 그냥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배, 한국 배달 파스타 느낌이에요. 음, 치즈 향이 되게 세게 나서 약간 당황했어요. 맛이 있어요. 치킨이랑 같이. 음, 짜고 치즈맛 많이 나서 맛있어요. 파슬리 향? 올리브 향? 같은 게 엄청 세게 나는데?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 저는 이거. 이게 약간 현지 맛 느낌도 나면서 괴리감 없고 맛있다. 아, 그 삼발이 전 되게 궁금했는데 매운 소스라고 해서 다행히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여행이 이제 한 오 일 정도, 사 일 정도 남았는데 삼발 들어간 거 저는 식당에서 또 시킬 것 같아요. 어머. 음. 뭐지? 근데 뭐가 되게 이걸 풍미 있게 만드는 거지? 처음 먹을 때는 기대한 맛이 아니어서 엥 했는데 뭔가 되게 맛있어. 이 삼발이라는 이게 마라처럼 막 엄청 세지도 않고 한국 사람들이면 저는 제 생각엔 무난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외국 와서 이렇게 배달 혼자 시켜 먹는 건 처음이거든요. 근데 이제 세상이 너무 편해. 그 배달에서 안에서 다 번역도 되고 하니까. 그럼 이 초코 토스트 먹어볼게요. 이거는 사실 그냥 그렇게 기대가 되는 비주얼은 아닌데 엄청 진한 초코잼 발려져 있는 누텔라일까? 음, 당연히 초콜릿 토스트니까 맛은 있는데 초코맛도 안 진하고 달지도 않아요. 천삼백 원? 천사백 원? 그리고 배달이 빨리 와가지고 음식이 다 따뜻했고, 제가 <clears throat> 여행에 왔겠다 아침부터 맥주를 먹고 싶은데 이 호텔 냉장고가 제 방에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면 원래 그런 건지 맥주를 넣어놨는데 일도 안 시원해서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요. 음, 맛있어. 계란이랑 치킨이랑 밥이랑. 음, 일단 가격이 너무 깡, 깡패예요. 진짜 어? 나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 하는 거 다 골라도 만 원, 이만 원? 그 이상을 안 넘길 것 같은? 호텔 조식을 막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그래도 여기 음식이 비싼 것도 아니고 먹방 찍으니까 좀 맛있는 거 새로 사서 먹고 싶었어요. 음, 그냥, 그냥 그저 그러면 좀 먹, 먹다가 남길 것 같은데 맛있어서 다 먹게 돼요. 분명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깐풍기? 어, 매워. 매운 게 나중에 와요. 지금 이제 삼 일차인데 저는 인도네시아 음식 맛있는 거 많은 것 같아요. 아니, 맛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음식이. 한국이랑 퀄리티 비슷한 음식이 진짜 몇 배는 더 싸니까. 근데 발리는 또 다르겠죠. 발리는 관광지니까. 맨밥 조금 남길게요. 이거는 조금 이따 입 심심하면 좀 주워 먹고 일단 저는 좀 치우고 편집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웠다. 조식 안 먹고 만 원 내고 이거 시키기 잘했다. 감사합니다. 안녕.
Empat puluh sembilan lima ratus.
지금 막 숙소 몰에서 사온 따끈따끈한 디저트들이고요. 근데 제가 숙소 오는 길에 못 참고 한 입 먹었는데 이상하게 아무 단맛도 안 나고 신맛도 안 나는데 섞어서, 안 섞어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섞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음, 섞어서 먹어야 되네. 안 섞었을 때는 진짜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이게 무슨 우유 마냥 신맛도 안 나고 단맛도 안 나고. 키위 알갱이랑 키위 씨 씹히는 거 너무 좋다. 맛있어. 또 위에는 또 아이스크림처럼 꾸덕하게 돼 있네요. 근데 여기도 요거트는 조금 비싸더라고요. 이게 한 사, 오천 원 더 냈으니까. 제가 죄송하지만 제가 뭐가 뭔지는 잘 몰라요. 최대한 단짠단짠으로 먹을게요. 일단 요게 달았으니까 이게 그나마 제일 뭔가 예상이 가면서 먹음직스럽거든요. 안에 계란 들어있고 뭔가 여러분도 예상이 가시죠? 맛이. 안에 당근도 들어있고 음! 페스츄리 반죽같이 되어 있고 맛있어요. 계란 겉에 이 빵은 약간 감자 으깬 그런 맛과 식감이에요. 음, 일단 첫 번째 거 굉장히 성공적, 의외로. 근데 제가 그 파파고 실시간 번역기로 이거 이름을 하나씩 돌려봤는데 제대로 안 나오는 게 더 많아서 이거는 과일 타르트라고 써져 있었어요. 무난하게 맛있을 것 같아서 샀어요. 가격이 너무 싸니까 그냥 궁금하면 진짜 그냥 부담 없이 집어서 탕후루처럼 설탕 코팅이 돼 있는 음, 맛은 있는데 과일 맛이 하나도 안 나요. 위에 이건 약간 데코 같은 느낌? 음. 안에 필링이 되게 부드럽고 이렇게 이따구 나는 필링. 음, 뭐 맛있어요. 아, 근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사오고 싶었는데 손이 없어서 못 사왔는데 그래도 이게 단 음료, 마냥 단 음료가 아니고 쉬어서 괜찮아요. 요것도 너무 궁금했거든요. 요런 비슷한 거를 여기서 많이 팔더라고요. 이게 뭐였지? 카스텔? 카? 음? 진짜 태어나서 처음 먹는 맛이에요. 약간 인도네시아식 잡채 고로케? 그런 느낌인가? 근데 아예 달라요, 맛이. 일단 면이 되게 얇고 카레? 짭짤한데 당근이랑 요 엄청 얇은 실당면이랑 근데 모르겠어요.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가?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긴 한데 또 그냥 뭔가 한국에서 팔 법한 그런 무난한 비주얼. 음, 그냥 카스테라 맛이에요. 치즈 맛도 안 나고. 저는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 이게 뭘까요, 여러분? 뭔가 징그럽게 생긴 것 같기도 한데 뭔가 궁금해서 뭔가 되게 찰기가 느껴지는 비주얼이랄까? 어, 되게 식감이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뭔가 면을 뭉친 듯한 식? 뭔가 그런?
제 스타일은 진짜 아니에요. 이거는 제 앞에 여자분이 여러 개를 막 엄청 열심히 담는 걸 보고 저도 홀려, 홀린 듯이 따라 산 건데 이렇게 요 대나무 잎 같은 거에 싸지는 것들이 되게 많았어요. 다른 것들은 제가 대충 보고 맛을 유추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 싸져 있는 것들은 제가 유추를 할 수가 없어서 이거 하나만 샀거든요. 이게 뭘까? 이게 너무 궁금해. 그러니까 이 속 안이 너무 궁금했는데 어, 밥이네요? 근데 이거 이 잎을 같이 먹는 건가? 잎을 같이 먹는 거겠죠? 아, 잎을 안 먹을래요. 아, 아니, 음, 향신료 향이 너무 나서 이거는 실패, 못 먹어요. 그다음에 요거는 되게 단호박 파이 같이 생겨서 이것도 밖에서 누가 이렇게 노래 부르는 거지? 음, 무난한 단호박 파이 맛. 이것도 뭔가 단호박 그런 떡 같은 느낌이어서 샀고요. 한국 빵집에서 파는 그 단호박 이런 거랑 똑같아요. 이걸 뭐라 하더라? 음, 맛있다. 안 퍽퍽하고 맛있어요. 음, 단호박 향도 진하게 나고 이게 제일 맛있네요. 역시 비싼 게 제일 맛있어. 이것도 뭔가 탐스럽게 생겨서 샀어요. 음, 음, 맛있다. 빵들이 되게 하나같이 퍽퍽해 보이는 것 비주얼도 다 부드러워. 달달하고. 되게 많이 산 것 같은데 벌써 어느새 끝이 보이네요. 이것도 뭐 치즈 어쩌고였던 것 같은데 음! 이거 제 스타일. 치즈케이크 맞나요? 치즈 크레이프 케이크 맞나요? 이게 되게 뭔가 찹쌀 느낌 나고 뭔가 색깔이 되게 탐스러운 색깔이어서 음! 음? 진짜 식감은 딱 그거거든요? 근데 달달해서 맛있다. 뭔가 우리 아버지가 좋아하는 그런 식감. 마지막으로 이거는 바나나 치즈라고 했는데 이게 진짜 다 통으로 바나나인지 모르겠어요. 와, 설탕 엄청 끈적끈적 찐득찐득. 설탕인지 아니면 바나나에서 나온 건지. 그 바나나가 엄청 숙성된 거에 꿀을 바른 그런 맛이 확 나가지고 저는 여기까지 먹겠습니다. 이거랑 그 마지막에 치즈케이크 그게 제일 맛있었고 처음에 먹은 것들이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 계란 들어있었던 거. 다 얼음이네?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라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